11장 30절 35절 그가 여호와께 봉독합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아멘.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자, 김철수 씨는,
김철수 씨는
다시 김철수 씨는 못난 놈이다.
못난 놈이다.
예, 자, 이제 여러분 방금 따라하신 말을 한번 번복해 보세요. 되돌려 보세요. 안 됩니다, 이게. 말이라는 것은 한번 뱉고 나면 다시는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물잔에 물이 가득 있는데 그 물을 엎어버린 것처럼 그 물을 다시 컵에 담을 수가 없는 것처럼 말은 한번 사람 입을 떠나서 밖으로 나오게 되면 다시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우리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언행심사를 항상 주의하라고 신약에서 서신서에도 말했던 것이고, 우리가 항상 또 입을 다스릴 수 있으면 에베소서인가요? 데살로니가인가요? 우리가 이 혀를 능히 다스릴 수 있으면 온몸을 굴레 씌우리라, 온몸을 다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고, 이 혀에 있는 불은 다른 사람의 세간을 전부 불살라서 없애버리는 능력이 있다. 지옥불이다, 지옥불이다 라고까지 말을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물론 입다가, 물론 입다의 앞에 있는 인생은 우리가 하진 않았지만 참 기구한 인생 아닙니까? 서자로 태어나서 인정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서 불량배처럼 살다가 하나님이 주신 또 완력은 있고 힘은 있고 통솔하는 능력은 있어서 적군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을 했어요. 또 그런 복잡하고 힘들고 어려운 인생 속에서도 가까스로 어떻게 또 결혼을 해서 자녀를 하나 낳았는데 무남독녀 외동딸을 낳았으니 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자기는 태어나서 형제들에게 미움만 당하고 인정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는 삶을 살았는데, 홍길동처럼 쫓겨나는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자기가 낳은 딸에게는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면서 애지중지 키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딸을 전쟁에 이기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게 되었으니 무엇 때문인가? 그가 뱉은 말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말 때문에. 저도 최근에 깜짝 놀란 일이 있었는데, 함께 이제 목자님 이렇게 그래요. 전혀 몰랐어요. 몇 년, 몇십 년을 같이 지내면서도 그렇지 않았는데 굉장히 이제 화가 나시니까 욕을 하시더라고요. 처음 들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그와 싸워왔던 신뢰, 목사님과 저와의 목사 간에 저한테 욕을 했다는 게 아니라 어떤 좀 불편한 일이 생기니까 막 격노하시면서 욕을 하는 걸 처음 들었어요. 강아지의 새끼들이 어떻게 생겼느냐 막 찾으시고 <laughs> 그런 걸 보면서 이게 막 그동안 쌓아왔던 신뢰들이 막 많이 흔들리는, 무너지는 걸 경험을 했어요. 야, 이게 처음 듣네. 욕을 하시네. 깜짝 놀랐네. 욕을 이렇게 잘하셔. 또 욕을 하면 되게 잘해요. 또 사람이 이상한 게 찰지게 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굉장히 놀랐습니다. 욕하는 걸 보고. 목사님뿐만 아니라 성도님들도 이제 은연중에 또는 이렇게 욕하시는 걸 보게 되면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렇지 않을 것 같았는데. 그런데 그게 또 용서가 되고 시간이 지나고 잊혀지고 또 마무리가 되느냐, 아무리 그게 이제 없던 일이 되어도 또 떠오릅니다. 있었던 일도 생각이 나게 된단 말이에요. 담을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죄성이고 연약한 우리들이고 순간적인 감정에 경로되어서 우리 입이 열려 악이 튀어나오는 이 불쌍한 우리의 현존의 모습, 입다를 보면서, 입다도 여러분 뭐 격노하고 화가 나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 막 욕을 한 건 아니지만 자신의 사실 영광을 위해서, 겉으로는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 돌리려는 것 같지만 우리가 성경 전후 문맥을 읽어보면 이거 지잘났다는 거네. 우리가 대번 알거든요. 그리고 딸이 환영하러 소고치며 나오니까 막 가슴을 치며 땅을 치며 통곡하는 모습들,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려 했다가 참 어려운 일을 당하는 입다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에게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소망은 어디에 있어요? 소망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완전히 부인했다고요. 담을 수도 없어요. 다시 주여, 내가 주님을 부인했는데 이거 어떻게 돌이킬 수도, 그냥 생각 안 하시면 안 됩니까? 이럴 수도 없어요. 그런데 주님은 용서해 주신단 말이에요. 친히 찾아오셔서 세 번 베드로야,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다시 물으시고 또 세 번 내 양을 먹이라 치라 하면서 완벽하게 용서해 주시는 것. 우리가 행하는 일들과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조차도 용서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는 것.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도 우리 행동에 입다처럼 때로는 작고 그런 순간적으로 실수가 되고 어려움이 있어도 또 부족함이 있고 주워 담을 수 없는 죄가 생긴다 하여도 그래도 예수님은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항상 우리 언행 심사가 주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